안녕하세요. 7월 28일 주세연TV 16종 검색식 분석 영상 진행드리겠습니다. 숨은 음봉, 대동전자, 네, 패스하고요. 자, SND, 네, 요 종목도 고점에 있죠. 네, 패스. 코퍼스코리아, 네, 스펙 합병주죠. 패스. 투음봉, 아주아이비 투자 패스. 위지트, 네, 부채 비율이 22%, 유보율이 183%, 유보율이 낮죠. 네, 그리고 바닥 라인 여기에요. 뭐 유보율이 낮기 때문에 패스. 제일 좋은 종목으로만 골라서 네, 연습하고 우리가 투자해 나가면서 네, 성공 투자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플래스크 재무 쓰레기입니다. 네, 패스. 신화인터텍 요 3차 파동까지 나왔고 투음봉 검색 시 걸리는데 음봉이 계속 나오죠. 이러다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살짝 반등을 해줄 수 있어요. 반등하다가 쭉 내려 까버릴 겁니다. 패스. YBM넷 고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 섹터 분들이 있죠. 괜찮은 종목들 몇 종목 있습니다. 그런 종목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현대로템 기관 외인 종목 패스. 경화산업 네, 패스. 비덴트는 이제 장중에 설명드렸었는데 이거 X 없앨게요. 일단 X 없애고 매집이 끝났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1억 7천만 주 정도 터졌고요. 유통물량 곱하기 3배 이상이죠. 지금 유통물량 곱하기 4배 이상 터졌습니다. 근데 지금 거래량 터트려 놓고 지금 음봉으로 내려까고 있어요. 여기 지점에서 일단은 여기 기준선 라인하고 5일선 지지하는지 여부 보고, 그 다음에 만약에 더 깐다면 15일선까지도 한번 보고 여기서 반등 포인트 잡아서 양봉 캔들이 출현할 때 그때쯤에서 1차 매수 포인트 정도 잡아가시면서 더 내려깔 수도 있습니다. 바닥까지 내려깔 가능성도 열어두고 1차 매수로 하고 몰빵 안됩니다. 절대. 네, 분할 매수 항상 3분할 매수 334 또는 235로 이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메가MD 저평가 우량주이고요. 바닥이 변곡점 발생주이고 요 교육 관련주죠. 좀 전에 이제 YBM넷하고 좀 다르죠. 네, 요런 종목은 괜찮아요. 추가 매집봉을 좀 더 봐야 돼요. 현재 거래량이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유통물량이 1200만 주입니다. 곱하기 그러면 3600만 주 정도 터져줘야 되는데 거래량을 한번 계산해 보면 요 지점 정도부터예요. 계속 매집을 했던 구간들이 지금 이제 3300만 주 거의 다 돼가죠. 네, 여기다 메모를 할게요. 메모를 3600만 주 이상 터트리면 매집 끝.
네, 이렇게 해놓고요. 거의 다 돼갑니다. 봉 하나만 더 만들면 돼요. 내려까다가 봉중심 정도, 봉중심 라인 정도, 네, 지지해주면서 봉 하나만 딱 만들고 여기에서 거래량을 조금만 수반시켜 준다면 여기 반등 캔들도 만들고 매집도 끝냅니다. 네, 요 관점에서 여기 나올 때 포인트 잡아가지고 매매해 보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이팩토, 네, 좋은 종목이죠. 네. BPS 대비 저평가 구간에서 올라왔었어요. 저평가 구간에서 반등했던 종목이고 지금 현재 이제 유보율하고 괜찮아요. 유보율 707, 부채비율 60, 매출액, 자본총계 괜찮죠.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아주 좋습니다. 지금 3,800만 주 이상 터트려주면 매집 끝이라고 했는데 아직 거래량이 한 1,700만 주 정도 더 터트려주면 돼요. 매집을 상당하게 좀 강하게 했기 때문에 1차 매집봉이고요. 추후에 여기 봉중심 라인 여기서 지지하면서 또 추가적으로 좀 하락하고 시가 라인까지도 한번 계산을 해보고 여기에서 반등해주면서 거래량 터트려주면 여기 한 1700만 주짜리니까 2차 매집봉 나오고 또 중간중간에 거래량 터트려주는 것도 체크하시고요. 2차 매집봉 이후에 또 흔들 때도 한번 더 체크하면서 앞으로 관심있게 지켜볼 종목입니다. 다음 모아데이터, 네, 고점 패스, PNK 피부 뭐 이런 거 패스. 다음은 이제 세력원, 일동홀딩스, 네, 고점에 있습니다. 패스. KG케미칼, 네, 패스. 금양 패스. 코스모화학 패스. 남선알미늄, 네, 패스. 포스코엠텍도 하락 파동 중이죠. 여기 바닥라인 여기입니다. 패스. 하나솔루션, 네, 패스. 뉴인텍 패스. 조일알미늄 패스. 고점이에요. 이거 알미늄 주들이 오늘 좀 움직였었는데 거의 찍고 지금 윗꼬리를 단 종목도 있고 지금 상한가 같다고 접근하면 안 돼요. 고점에 있습니다. 하락 파동 중이잖아요. 그죠? 하락 파동 중에도 이렇게 한 번씩 튀어 올라줍니다. 예전에 만약에 이런데 박스권이라고 보고 접근했다면 박살 났습니다. 그죠? 거래량 없이 내려깠죠. 뭐 이제 최근에 뭐 지수 낙폭 때문에 깠다 이렇게 여기 이런 게 아니라 이거는 하락 파동 중에 있는 겁니다. 여기 조금 반등해 줄 수는 있습니다만 전고 라인을 못 뚫어요. 거의. 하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세요. 안전한 종목이 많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요거 재미가 없다. 기관 외인들 핸들링하는 종목이에요. 11조 5천억짜리입니다. 네, 패스. 정원엔시스, 네, 자본 유보율 170%, 재무 안 좋아요. 패스. 승일은 오늘 네, 급등해줬죠. 1차 파동 이후에 오늘 급반등해주면서 윗꼬리 달았었는데 17% 찍고 5% 마무리됐었습니다. 지금 1차 파동을 만들고 있고 2차 파동을 만들기 위한 매집봉이에요. 요거는 왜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냐? 1차 파동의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던 개미들이 물량을 던졌습니다. 거래량이 아직 덜 터졌죠.
여기 거래량보다 아직 거래량이 여기 거래량보다 덜 터졌어요. 2차 파동도 여기보다 거래량 좀 더 터져줘야 되는데 물량 매집은 다 끝냈다고 봅니다. 네, 왜냐 그러면 여기 종가 라인 있죠. 종가 라인하고 지금 비슷한 지점에 이렇게 종가가 마무리됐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여력까지 충분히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승일, 네, 요거는 이제 관심있게, 아주 관심있게 보셔야 됩니다. 아직 지금부터 현대로템, 네, 패스. 인콘 이런 거는 패스. BH 패스. 후성 패스. 미래나노텍. 미래나노텍이 오늘 상한가 같죠. 여기 이제 매집봉이 나오고 나서 여기 매집봉 상단 지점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거래량도 어마어마하게 터뜨리면서 장중에 설명드렸었고요. 물량을 이제 소화를 다 했습니다. 여기 꼭대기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 다 하고 이제 날릴 준비가 됐어요. 이제 1차 파동이 나올 차례입니다. 아주 관심 있게 봐야 되겠죠. 미래나노텍. 오늘 상한가 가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비덴트 설명드렸고요. KGTS 쓰레기 패스, 엔지캠 생명 패스, 휴마시스 패스, 일동제약 패스, CS베어링 패스, 현대에너지 솔루션, 요거는 이제 대형주예요. 아, 대형주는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대형주는 아니고요. 요거는 신규 상장지 마이너스 66% 에서 3년 가까이 되어 가고 있고 설명드렸던 종목입니다. 네, 몇 번 설명드렸고요. 상장하고 좀 상승했다가 급락시켜서 바닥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바닥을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BPS 대비 고평가되어 있어요. 터닝 포인트를 만들 것 같긴 하지만 현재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요때가 이제 변곡점이 발생이 됐었어요. 그때 예전에 이제 뭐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변곡점 발생됐습니다 말씀드렸었고요. 했는데 우행보하다가 이제 급등시키면서 전고 라인을 모두 돌파하고 이제 파동을 줬죠. 파동을 주고 지금 여기 매집을 하고 1차 파동, 2차 파동까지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3차 파동 나올 차례인데 좀 많이 올라갔죠. 2차 파동부터는 많이 흔들어요. 음봉으로 이렇게 막 내려 까거나 까다가 여기서부터 올라가고 막 이런 식으로 흔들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이렇게 분할 매수 관점에서 3차 파동을 이제 연습할 때는 비중을 좀 줄여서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이제 2차 파동까지만 보고 3차 파동부터는 접근하지 마세요. 세린 BNG 이런 건 패스. 에프릴바이오 신규 상장주죠. 네, 오늘 상장입니다. 패스. 세력2, BH 패스, 비플라이 소프트 패스, UTI도 패스, 현대에너지 솔루션, 네, 방금 설명드렸고요. 그다음 세력3, 같은 종목들이 걸리니까 수급하고 거래량 뭐 그리고 뭐 신고봉 뭐 이런 것들 다 걸리니까요. 한화솔루션, 네, 이거는 네, 8조짜리입니다. 8조짜리 시총 패스. 인콘 패스. DTNC. DTNC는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재무가 괜찮아요. BPS 7703, 그리고 유보율 1440%, 부채비율 97%, 매출액하고 자본총계 뭐 전체적인 뭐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한 50% 이상 괜찮은 기업인데 왜 이거는 패스하나요? 저평가 우량주 아닌가요? 이 매집봉이 떴는데요. 히스토리 차트가 재미가 없어요. 히스토리 차트가 뭐 이렇게 파동을 주고 이런 식의 파동을 주는 종목이면 저점 잡고 들어가면 되는데 이 주구장창 뭐 내려까기만 했습니다. 그냥 이평선 흐름을 보면 이것도 파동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 이평선 흐름이 계속 내려까는 흐름이에요. 세력들이 재미가 없어 하는 종목입니다. 세력들이 지들 잠깐 잠깐 용돈벌이 하는 그런 이제 종목이고 1차 파동, 2차 파동, 3차 파동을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매집하고 1차 파동만 하고 끝내버리고 그 다음에 다시 추가적인 또 상승시켜서 개미 물고 끝내버리고 이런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은 재미없으니까 패스. 클리노믹스, 네, 신규 상장 패스. 에프릴 바이오 패스. 다음 우량주 중장기. 네, 우량주 중장기 오늘 많이 걸렸네요. 삼아알미늄, 네, 알미늄 관련주들 올랐었는데 이런 종목들 윗꼬리 달았죠. 알미늄 대장주 한 종목 이제 갔었고 윗꼬리 달았고 지금 고점이죠. 고점. 여기 빼더라도 여기 라인을 저점이라고 보고 접근을 하게 되면 이게 고점이에요. 하락 파동 중입니다. 패스. 백산 패스 고점. 홍케 패스. BH 패스. 한라 IMS 잠깐 보겠습니다. 네, BPS 5369, 유보율 973, 네, 부채비율 97%, 매출액 자본총계 계속 올라가고 매출액 괜찮고 당기순이익 영업이익도 뭐 괜찮은 편입니다. 요거는 한 65% 이상 괜찮은 기업이고요. 최근에 이제 무상증자를 하고 권리락이 있었고요. 근데 지금 저점 라인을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어 보시면 이렇게 걸쳐지는 부분들이 보여지시죠? 이렇게 걸쳐지는 부분들 아직 바닥은 아니죠. 네, 지금 상승하고 요런 박스권 파동을 만들고 있는데 추가 하락하고 나서 접근을 한다든지 그런 관점에서 요거는 이격도가 좀 벌어져 있으니까 화살표로 이렇게 표시해 놓고 추후에 보겠습니다. 아직은 매매할 타이밍은 아닙니다. 항상 이제 명심해야 될 것은 이런 박스권을 만들다가도 하락을 해요. 하기 때문에 이런 하락까지 할 수 있다라고 염두에 두고 바닥에서 터닝할 때, 이평 수렴하면서 바닥에서 터닝할 때 접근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칩스앤미디어 이런 것들도 이제 고점에 있어요. 지금 패스 X 하겠습니다.
다음 현대에너지솔루션. 네, X 저장을 좀 할게요. X 저장. 현대에너지솔루션. 네, 요거 설명드렸죠. 네, 좀 전에 설명드렸고요. 걸렸던 종목도 걸리니까. 클리노믹스, 네, 지속적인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 패스. 다음에 최강 돌파 검색식 종목 보겠습니다. 포스코 케미칼. 오늘 포스코 관련주들이 뭐 이슈 띄우면서 올랐었는데 고점이죠. 패스. 한화솔루션 패스. 조일알미늄도 패스. 미래나노텍은 설명드렸죠. 오늘 상한가 갖고 설명드렸습니다. UTI, 네, 고점이죠. 패스. 현대에너지솔루션 설명드렸고요. 세림 BNG 이런 종목들은 스펙합병주 패스. 다음 이제 무적의 변곡점 종목 한화솔루션 한 종목 걸렸는데요. 변곡점 발생됐지만 좀 고점에 있어요 지금. 네, 이런 종목들은 시총도 높죠. 8조짜리 패스. 그 다음에 변곡점 검색식 종목 KG케미칼 이런 것도 패스. 한솔테크닉스 감자 이력하고 유증하고 뭐 그냥 생쇼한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 연봉으로 보게 되면 그런 이력들이 있습니다. 내 눈을 피해 갈 수는 없다. 감자 딱 있죠. 네. 이런 부분들은 패스. 감자 있으면 무조건 패스하세요. 웬만하면. 삼아알미늄. 재무가 완전히 좋아지는 기업이 아니라 패스하는 거죠. 삼아알미늄 패스. 한화솔루션 고점. 포스코 스틸리온, 네, 패스. 제닉 잠깐 볼게요. 재무가 안 좋죠. BPS 2876 현재 고평가되어 있고요. 네. 화장품 관련주들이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제 재무가 좀 많이 안 좋아졌었습니다. 유보율 475, 부채비율 100, 매출액 감소됐고 자본 총계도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속적인 하락만 했고, 화장품 관련주들 중에서도 보게 되면 뭐 코리아나, 한국 화장품 뭐 이런 종목들 있죠. 그리고 한국 화장품, 화장품 제조도 있고, 지금 추세가 다 이래요. 한국 화장품 제조 추세가 지금 다 거의 이제 하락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제닉 같은 경우도 뭐 재무가 크게 나쁘진 않은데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reopening 할 관련주를 엮고 코로나가 조금 이제 좀 잠잠해져야 돼요. 지금 다시 코로나가 그 활개를 피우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에서 바닥권역에서 조금 수급은 들어왔지만 이 종목은 아직은 매매할 그런 섹터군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은 X 해놓고요. 메모하겠습니다. 현재 매매할 섹터군은 아니다.
추후 reopening 관련주로 코로나 어느 정도 약세를 보이면 접근, 네, 그렇게 저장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해 놓을게요. 메모하시고요. DTNC도 마찬가지예요. 히스토리 차트가 설명드렸죠. 네, 재미가 없는 종목. SD생명공학에 갭이 많이 벌어져 있죠. 이격도라고 합니다. 네, 패스. 고평가 고점이에요. 패스. 나무기술도 보면 스펙 합병주고요. 이런 거 이제 이평선도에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종목은 패스하세요. 더 내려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스펙 합병주니까 그냥 패스. 보지 말고 그냥. 현대에너지솔루션 설명드렸고요. 다음에 볼펜 일목 상향 돌파 종목 포스코 엠텍 걸렸는데, 포스코 관련주 오늘 좀 상승을 했었는데 이런 종목도 지금 고평가되어 있어요. BPS 2579짜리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 6,180원. 유보율하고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만 지금 현재 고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은 거의 고점에 있기 때문에 요 라인을 바닥으로 보고 바닥 라인을 하나 그어 놓을게요. 그냥 그어 놓고 이렇게 더 내려올 때까지 보자. 하락 추세니까 저장해 놓겠습니다. 근데 바닥 라인도 고평가되어 있어서 이 정도까지 내려와야 돼요. 코로나 라인까지 내려와야지 이 종목의 적정 주가가 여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 라인 두 개 정도까지 그어 놓고요. 밑에 라인에다가 적정 주가라고 메모하겠습니다. 적정 주가. 여기 또 하나 더 메모할게요. 여기는 고평가 구간 메모하고 이렇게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저장하세요. 다음에 스토캐스틱 골든 검색식 종목 보겠습니다. 세 종목 한신기계 패스, 하락파동, 삼영엠텍, 삼영엠텍은 봐야죠. 네, 보겠습니다. 오늘 흐름이 괜찮았어요. 그죠? BPS 5807, 재무제표, 유보율 904, 부채비율 54, 매출액 괜찮고 자본총계 괜찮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그냥 80% 이상 괜찮은 종목입니다. 좀 많이 냈었죠, 예전에도. 지금 여기서 바닥 라인 그어놨는데요. 바닥 라인에서 지금 매집을 다 이뤄내고 1차 파동을 만들었습니다. 2차 파동을 위한 매집 파동이 나왔었고요. 개미 털기가 나왔었죠. 거래량 없이. 털다가 급등시켰습니다. 요거 다 회복하면서 급등시키면 장대 양봉 상한가 만들고 V자형 반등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반등 나오고 있죠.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체크하시고 지금 타점 잘 나오고 있으니까 요거는 잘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티 저평가 종목이긴 한데 추가 하락 이후에 바닥 지점 터치할 때까지 기다려서 관심 가져보자, 이렇게 해놨죠. 지금 현재 BPS가 3359, 주가 3105 저평가되어 있고요. 유보율은 좀 여기 줄었는데 아마 무상증자, 이제는 아시죠? 이런 거 갑자기 이렇게 준 거는 무상증자나 유상감자 뭐 이런 이력이 있다는 거 차트 한번 살펴보시고요. 유보율 544, 부채비율 36, 매출액이 좀 줄었고 자본총계도 좀 줄었고 분기재무가 뭐 좀 안 좋아서 이게 40% 정도, 그 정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 요거는 저평가 종목이긴 한데 바닥 라인까지 좀 터치해 줄 때까지 기다려보자. 왜냐 그러면 내려오면서 코로나 때 제외하더라도 좀 과매도 구간이니까 바닥 라인에서 이렇게 움직여줬고, 여기 또 올라갔다가도 또 바닥 라인 찍고 또 올라가지고 이런 부분들 만들어줬기 때문에 항상 바닥 라인까지 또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보자. 이런 포인트가 아니라면 접근하지 않는다. 예, 그렇게 기준을 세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변곡조 신호검색기 한 종목 나왔습니다. 슈프리마 아이디 봐야죠. 봐야죠. 슈프리마 아이디는 봐야죠. 네, BPS 14530, 유보율 2806%, 부채비율 4%. 아우, 너무 very good입니다. 매출액 예전보다 많이 증가했고요. 자본 총계도 많이 증가했습니다. 당기순이익, 영업이익이 예전에 적자를 기록하다가 지금 흑자를 많이 기록하고 있는, 요것도 한 80% 이상 좋은 종목입니다. 요거 당기순이익하고 영업이익만 봤을 경우에 아주 재무제표는 very very good인 종목입니다. 네, 봐야죠. 바닥까지 내려왔어요. 특별히 상승한 폭은 안 만들었었습니다. 요거는 좀 체크하면서 볼게요. 바닥 라인에서 상승폭을 보게 되면 약 한 58% 이렇게 등락폭을 보였던 기록을 보실 수가 있죠. 요건 놔둘게요. 그냥 나중에 또 설명드려야 되니까. 매집봉들이 들어왔었어요. 여기서부터 매집봉이 쭉 좀 오랜 기간 매집봉을 하고 들어오고, 거래량도 지금 200만 주 정도 터뜨렸습니다. 매집봉들을 조금 계산을 했을 때 요게 왜 여기 이렇게 되어 있지? 네. 물량 매집이 여기서부터 들어왔었어요. 요거를 좀 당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없애고, 예, 요거 라인을 좀 당겨서 지우고 다시 설정할게요. 여기서부터 당기겠습니다. 당겨서 보게 되면 350만 주 터졌습니다. 유통 물량이 110만 주예요. 여기 지금 다 터뜨렸어요. 지금 350만 주 딱 거의 맞게 터뜨렸죠. 물량 매집 끝났습니다. 물량 매집 끝났다고 해놨고요. 물량 매집 끝났습니다. 요거 터지면 물량 매집 끝인데 현재 물량 매집 끝.
현재 물량 매집 끝. 제가 장중에 좀 바빠가지고 매집봉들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설정을 했는 것 같아요. 그죠? 요거를 수정을 하겠습니다. 반드시 수정하시고 매집봉은 여기서부터 들어왔었습니다. 들어오고 하락 만들고 지수 하락으로 만들고 강력한 매집을 다시 만들었고 여기서부터 1차 파동 만들어 줄 거예요. 오늘 매집봉 상단 지점까지 딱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여기 매집봉 라인을 한번 그어 보세요. 그어 놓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어 놓고 보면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이제 돌파해 주면 돼요. 저장하시고 물량 매집 끝났고 이제부터 이제 파동을 만들 차례죠. 물량 매집 끝내고 지금 파동을 바닥에서 막 흔들면서 개미들 물량을 계속 받고 있어요. 여기 윗꼬리 달면서 오늘은 종가를 여기까지 마무리됐죠. 예, 아주 좋은 포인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조금 한 개 정도 음봉 만들든지 양봉 하나 만들고 살짝 띄워놓고선 급등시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관심 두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금요일이네요. 한 주 또 마무리 잘 되면서 내일도 좀 급등해주는 종목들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